안녕하세요. 급등공주티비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핵심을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루미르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루미르가 현재 어떤 기업 환경 속에 있는지, 핵심 이슈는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나 사업 측면에서 어떤 방향성이 기대되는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대응이 어려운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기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언제든 상담 요청해주세요. 자, 먼저 루미르는 우주산업과 위성 시스템 개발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에스에이알, 즉 합성 개구 레이더, 위성 시스템과 관련 장비를 개발하고 있으며 지상 기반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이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상장 직후엔 아이피오 가격을 크게 상회하면서 시장 주목을 받았고 상장 당일 주가가 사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기대감을 높였다는 점이 대표적입니다. 이 같은 초기 반응은 우주항공 산업에 대한 투자 심리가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지만 곧이어 기업 실적과 재무구조가 주요 이슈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실적을 보면 매출은 감소하고 영업손실과 당기순 손실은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손실 확대는 수익성 개선의 필요성을 시장에서 강하게 인식하게 만든 요인이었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루미르의 매출 구조가 특정 고객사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매출이 정부기관이나 특정 대기업 한 곳에 집중될 경우 계약 변경 하나만으로도 실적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일부 보고서에서는 특수목적 위성사업과 판매 관리비 확대 등이 실적 성장의 제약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언급도 있었죠. 하지만 긍정적인 이슈도 분명 존재합니다. 우주산업은 국가 주도에서 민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위성 제작 수요와 민간 기술 수요가 확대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루미르처럼 에이알 위성 기술을 보유한 기업에게는 이런 변화가 장기적인 성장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죠. 자, 이제 향후 전망에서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신규 수주와 매출 다변화 가능성입니다. 지금은 매출처가 제한적이지만 향후 해외 시장 진출이나 민간 공공 프로젝트 확보가 가능해진다면 실적 개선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선 기술력, 가격 경쟁력, 영업 마케팅 역량 강화가 전제되어야 하죠. 둘째, 재무 건전성 개선 여부입니다. 현재처럼 손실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자금 조달이 필요해지면 신주 발행으로 이어져 기존 주식이 희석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럴 경우 주가에 단기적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셋째, 정부 정책과 산업 지원 확대 여부입니다. 한국 정부는 우주항공청 출범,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규모 우주 알앤디 투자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이런 정책은 우주산업 기업에게 중장기 성장 기반이 될 수 있지만 단기 주가 반영 여부는 시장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루미르는 기술력과 성장 기대가 있는 기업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실적 부진, 고객 집중 리스크, 재무적 부담 요소도 공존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장에서 루미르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있고 단기 리스크를 경계하는 시선도 함께 존재합니다. 특히 실적 개선 신호가 명확해지기 전까지는 주가 변동성도 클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목표가 설정 중심의 전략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혹시 지금 이 내용을 보시면서 보유 전략이나 진입 타이밍 혹은 리스크 관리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개별 상황에 맞춰 맞춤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오늘 내용은 정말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지금 화면에도 보이시겠지만 오늘은 단순한 종목 소개가 아닙니다. 바로 대형 세력이 실제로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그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나아가 여러분이 왜 이 타이밍에서 반드시 준비를 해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체감하는 변동성은 그 어느 때보다 크지만 이 혼란 속에서 대형 자금은 오히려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의 끝엔 반드시 큰 상승 파동이 따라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도 결국 그 흐름을 알고 싶어서일 겁니다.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과 단순히 거래량만 늘어난 종목을 구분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실제 매집은 차트에서 굉장히 미세하게 나타나고 일반 투자자들은 그 신호를 놓치기 쉽습니다. 화면 오른쪽 차트처럼 바닥권에서 일정 구간을 반복적으로 누르면서 캔들을 만들고 거래량이 일정한 패턴으로 늘었다 줄었다 하며 특정 가격대를 지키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의 전형적인 행동 패턴입니다. 이들은 절대 한 번에 사지 않습니다. 천천히 티 나지 않게, 하지만 일정한 가격대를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방식으로 매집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구간을 발견할 수 있다면 이미 시장을 팔십 퍼센트 이상 이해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분들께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종목을 기준으로 분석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 문자로 문의 주신 분들께는 보유 종목 점검과 신규 진입이 필요한 종목의 지지라인까지 직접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지에 보신 것처럼 지지라인 체크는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차트는 어려워서 못 보겠다고 하시지만 사실 지지라인 하나만 명확히 알고 있어도 매수 타점, 손절 라인, 추가 매수 라인이 모두 잡힙니다. 지지라인은 단순한 가격대가 아니라 세력이 방어하는 구간이며 절대 무너뜨리고 싶어 하지 않는 구간입니다. 이 자리를 알지 못하면 흔들릴 때마다 불안해서 손이 먼저 반응하고 결국 수익이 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제가 실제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수익을 내고 싶은데 뭘 봐야 하는지 모르겠다. 좋다는 종목을 들어가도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상승 파동이 시작되기 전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미 끝난 파동의 막바지에 탑승했기 때문입니다. 대형 세력이 매집한 종목은 상승 파동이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우상향 추세를 만들면서 중간에 쉬는 구간, 역추세를 만드는 구간, 다시 눌림목을 만드는 구간까지 전부 계획된 움직임으로 이어집니다. 이걸 모르면 매번 눌리는 구간에서 손절해버리고 다시 올라갈 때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 수익률을 단순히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로 보지 않습니다. 이미지에도 보셨듯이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을 기준으로 분석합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시장은 단타나 단발성 접근으로는 절대로 계좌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대형 세력이 매집한 종목에서 한 번에 큰 파동을 제대로 잡는 것이 계좌 전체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상승이 시작되면 길게 갑니다. 세력은 단기 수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파동 하나로 끝내지 않으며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구조로 움직입니다. 이 큰 흐름 속에 들어가야 계좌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본 이유는 분명합니다. 나도 그 파동 안에 들어가고 싶다. 뒤늦게 올라탔다가 떨어지기만 하는 패턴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번엔 제대로 된 기회를 잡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종목을 무작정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지, 그 종목이 세력 매집 형태인지, 지금 존버해야 할 자리인지, 정리해야 할 자리인지 먼저 체크해드립니다. 그 후에 공략해야 할 매집 종목을 안내드리는 방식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 여러분 대부분의 계좌가 이미 손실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손실 상태에서 무작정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면 결국 같은 실수가 반복됩니다. 계좌 구조를 먼저 바로잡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 종목에 진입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런 관리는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 어떤 것은 이미 반등 에너지가 없고 어떤 종목은 눌림목 구간에 진입해서 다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전문가 시각에서 먼저 간단히 점검해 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늦게 연락 주시는 분들보다 먼저 연락하신 분들이 훨씬 유리한 건 당연합니다. 자리가 먼저 잡혀야 파동 시작 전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입니다. 지금 기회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신다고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상담받는다고 해서 무엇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계좌 상태를 점검하고 지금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만 알려드립니다. 그 과정에서 함께할지 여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됩니다.